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구 장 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말 그대로 사울이 회심을 하는, 그래서 사울이 바울이 되는 어, 정말 어, 유명한 사건, 기념비적인 사건이 기록된 본문입니다. 그리고 보통 이것을 우리는 다메섹 도상에서의 회심이라고들 많이 불러요. 이렇게 사울이 어, 예수를 만나고 변하게 되는 이 과정이 오늘 우리들에게 주는 귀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어떻게 만나주시는가? 하나님께서 사람을 어떻게 변화시키시는가? 그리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것이 실제로 우리에게 어떤 어, 변화가 일어나는가 살펴보게 되죠. 앞선 것처럼 스데반의 순교로 인해서 예루살렘 교회를 향한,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박해가 거세집니다. 스데반이 죽고 스데반의 희생으로 박해가 멈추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한 사람 죽었으니까 이제 이 사람들이 겁을 먹고 잠잠하겠지? 다음부터 조심해. 이렇게 하는 수준에서 멈추는 게 아니라 이게 오히려 탄력을 받아요. 그래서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바리새인들 뭐 해가지고 소위 그 당시에 권력을 쥐고 있었던 유대 교를 중심으로 권력을 쥐고 있었던 사람들이 본격적으로 교회를 핍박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 스데반이 순교하게 되는 그 순간에 사람들이 스데반을 돌로 칠 때 그때 사울이라는 청년 앞에 겉옷을 벗어서 두었어요. 이 당시에 겉옷을 벗어서 두는 것은 오늘날로 치면 신분증 맡기고 무슨 저기 뭐 탄원서 같은 거에 사인하는 것 정도로 이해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증명서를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을 해보면 마치 우리도 무슨 시위하거나 어, 청원하거나 할 때 누가 앞장서서 피켓 들고 있으면 이렇게 신분증 이렇게, 이렇게 확인하고 사인받고 하는 그 역할을 했던 사람이 사울인 거죠. 그러니까 우리도 보통 그런 일 누가 합니까? 우리 정치인들이 자기 이제 뭐 지지자들이나 사무실 직원을 길에다 보내서 시키는 거잖아요. 결국은 정치인들이 하는 거죠. 자, 사울도 정치를 하고 싶어요. 우리로 치면은 국회의원 하고 싶은 거예요. 자, 그래서 그 일에 앞장섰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해서, 사울이 여기서 정말 그 분노가, 살기가 이것들 다 죽여야겠다. 이번 기회에 이것들 다 잡아 죽이고 내가 인정받고 한자리 해야겠다. 자, 이렇게 어, 기세 등등하게 감, 이렇게 이 일에 대해서 오히려 탄력을 받아서 막 나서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사울이라는 사람은 야망이 있던 사람이고 똑똑한 사람이고 기회를 잡을 줄 알았던 사람이에요. 세상은 이런 사람들이 성공을 합니다. 그런데 그러니까 사울이 어떻게 해요? 일 절에 보면 대제사장에게 가서 찾아가요. 뭐 연이 있던 게 아니에요. 친척 아닙니다. 그냥 찾아가는 거예요. 가서 어떻게 합니까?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해요. 공문을 받아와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 만약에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해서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고. 다메섹 북쪽이에요. 자, 그러니까 북동쪽인데, 자, 북동쪽으로 가서 거기서부터 시작해서 밑으로 쫙 훑고 내려오겠다는 거예요. 예루살렘까지. 그러니까 거기가 사실상 그 끝점인 거죠. 멀리까지 가서 거기서부터 이렇게 어, 그리스도인들을 잡아서 예루살렘으로 가져와, 데려와서 투옥시키겠다는 거죠. 굉장히 열정 있는 사람, 그리고 일머리가 있는 사람, 어떻게 될지 아는 사람, 기회를 잡을 줄 아는 사람, 뛰어난 사람이에요, 사울. 그러니까 그 자기의 생각이 앞서고 열정이 앞서고, 그죠? 막 성질 있고 성격 있고, 자, 이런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대제사장 찾아가고, 그러니까 스데반 순교할 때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자기가 앞장서고, 그리고 이 기회를 통해서 정치적으로 한자리 하려고 입지를 굳히려고 하고 있고, 자, 이렇게 해서 말 그대로 나의 어떤 목표가, 나의 꿈이, 나의 열정이 자기를 이끌어가는 그런 인생, 소위 세상에서 성공했다 하는 사람들이 살아가는 것과 전혀 다르지 않는, 어쩌면 그것의 가장 모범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게 지금 본문에 나오는 사울의 모습이에요. 자, 그렇게 살았어요. 세상은 다 이렇게 살아야 성공한다 가르쳐주고 있고, 사울도 그렇게 살고 있었어요. 그래서 자기의 생각이, 계획이, 계산, 뛰어난 머리가, 예, 열정이, 강한 의지가, 예, 열망이, 이런 것들이 자기를 이끌어가는 인생. 그래서 다메섹까지 갑니다. 자, 가는데 삼 절에 보면 사울이 길을 가는데 다메섹 가까이 도착할 때쯤에 홀연이에요. 홀연히. 진짜 말 그대로 갑자기, 예고 없이 갑자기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빛이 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는 사건은요, 항상 언제나 갑자기예요. 왜요? 순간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건 순간에 일하세요. 하나님은 일하기 전에 뭐를 준비하고 워밍업을 하고 그 세팅을 하고 일하시는 게 아니라 그냥 일하겠다 하시면 당장 들어오실 수 있는 분이에요. 오늘 내게 뭔가를 알려주겠다 그러면 이렇게 빛을 비춰주시면 돼요. 오늘 내가 뭘 잘못하는 걸 깨닫게 하겠다 그럼 양심을 그냥 쿡 찌르면 돼요.
양심의 가책을 느끼기 위한 워밍업 같은 거 필요 없습니다. 나의, 나를 부르시기 위한 어떤 단계 단계라는 게 딱히 필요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말 그대로 홀연히 빛을 비춰주십니다. 홀연히 양심을 찔러주시죠. 이렇게 하세요. 자, 사울 같은 경우는요, 이 빛을 봤는데 진짜 물리적인 빛을 봐요. 그래서 빛이 너무 강렬해서 눈이 멀고 말에서 떨어집니다. 그리고 소리가 들려요. 뭐라고 하느냐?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오 절에 사울이 대답하죠. 주여 누구십니까? 그 음성에서 뭐라고 들려요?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예수님이 직접 찾아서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고 뭐라고 하십니까? 육 절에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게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그리고 그 내용은 기도하는 중에 이미 알려주신 거예요. 나중에 알려줍니다. 자, 뭐라고요? 야, 나 예수야. 너 저기 다메섹에 들어가면 직가라고 하는 직선 거리예요. 예, 직선으로 된 거리. 우리로 치면은 대로변이죠. 무슨 무슨 로라고 부를 만한 대로변에 어디 집 하나 들어가 있어. 그러면 내가 너 어떻게 할지 가르쳐 줄게. 자, 이렇게 하신 겁니다. 칠 절에 보니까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뭘 본 게 없어요. 말도 못하고 멀뚱멀뚱 서 있습니다. 사울이 일어나서 눈을 떴는데 안 보입니다. 그래서 사람의 손에 끌려서 다메섹으로 갑니다. 그리고 구 절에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 못하고 마시지도 않아요. 자, 정말 한순간에 사람이 완전히 바뀝니다. 영혼이 아직 안 바뀌었어요. 영혼이 완전히 바뀐 게 아니라 지금 사람이 바뀌어요. 생각이 있고 미래를 볼 줄 알고, 예, 두 눈 똑바로 뜨고 살고 있고, 예, 머리 팽팽 돌아가고 열심히 있고 열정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자기 뒤로 지금 사람들 끌고 다니고 있어요. 앞장서서 가는 인생이라고. 저 먼 다메섹까지 가는 열정적인 인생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의 눈을 멀게 하세요. 앞이 캄캄하게 만듭니다. 사람들을 끌고 다니던 인생이 사람 손에 끌려가게 만드세요. 나는 이런 사람이야 라고 알았고 나는 이런 사람이 될 거야 라고 계획했던 것들이 다 깨져버립니다. 다 무너뜨리세요. 사울은 좀 극단적인 케이스지만 우리에게도 이 정도까지 극단은 아니어도 이런 유의 변화가 일어나요. 그죠? 내가 계획했던 일들이 한순간에 갑자기 멈춰져요. 내가 앞장서서 이끌어가려던 나의 인생의 발걸음을 멈추게 만드십니다. 하나님 일하시는 거죠. 그 순간엔 절망일지 몰라요. 그래서 보지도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않아요. 앞이 캄캄하고 정말 삶의 의욕이 뚝 떨어져요. 이렇게 하면 좋겠다 했던 계획들이 다 망가지고요. 인생의 모든 일들이 뭔가 무너질 때 그때가 오늘 하나님이 나를 찾아와 만나주시는 때예요. 진정한 빛을 비춰주는 거예요. 나는 저게 내 미래고 저게 내 희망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가짜였죠. 진짜 빛을 보면 우리가 그동안 봤던 우리의 육신의 눈을 멀게 하시고 이제 새로운 눈을 뜨게 하세요. 하나님을 볼 수 있도록. 여러분, 뭐가 보이십니까? 그죠? 우리는 눈으로 보이는 내 육신이 세상의 기준과 잣대로 보는 나에 대한 평가가 그거밖에 안 보이잖아요. 그런 정보들을 수합해서 계획했던 꿈꿨던 나의 미래가 그런 것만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뭔가 되는 것 같으면 앞장서고 뭔가 안 되는 것 같으면 뒤로 물러서 낙심하고 있고, 그게 우리의 인생이었어요. 근데 그 인생은 하나님 볼 때 잘못된 인생인 거죠. 우리가 그 육신의 눈이 차라리 머는 게 나아요. 눈을 감고 기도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 왜요? 우리 눈으로 보는 건 진실을 볼 수가 없어요. 우리 육신의 눈으로 하나님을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빛을 비춰주셔야 합니다. 사울은 지금 자기가 어디로 가는지 무엇을 하고 있는지 몰랐어요. 지금 사울은 뭐라고 생각합니까? 나는 지금 잘하고 있어. 훌륭한 일을 하고 있어. 이렇게 하면 성공할 거야. 민족을 위해서, 심지어 여호와 하나님을 위해서 잘하고 있다고 생각할지도 몰라요. 다 틀렸죠. 이게 잘하는 거야? 괜찮을 거야? 틀렸죠. 그건 하나님이 정하시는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 때때로 빛을 비춰주시거나 양심을 찔러주시거나 어떤 충격에 의해서 우리가 길을 멈춰야 되고 말에서 내려야 되고 앞이 캄캄해져야 되는 일들이 있을 때, 그때 오늘 진정한 빛으로 오시는 예수님, 그리고 진짜 들어야 되는 그분의 음성, 오늘 그 빛을 보시고 그 음성을 들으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 기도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그거 구하는 거죠. 다른 거 구해서 뭐합니까? 내 눈에 보이는 것 중에 하나님, 제가 보니까 지난 한 주를 살아보니까 이게 좀 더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 이걸 좀 주십시오 라고 기도할 수 있죠. 그런데 우리는 그거밖에 못 봐요. 그래서 이거 아니면 안 된다라고 구하면 안 되잖아요. 하나님, 근데 나는 이거밖에 못 봅니다. 이 기도가 맞는 기도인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내게 보여주십시오. 내게 가르쳐 주십시오. 내게 인도해 주십시오. 자, 이렇게 하는 거죠. 자, 그럼 사울보다는 어, 덜 극단적인 아나니아는 어떻게 되는가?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 이미 기도하고 있는 사람, 그래서 십 절에 보니까 아나니아라는 제자가 있는데 환상 중에 불러서 아나니아라고 부르십니다. 대답하죠? 내가 여기 있습니다, 주님. 십일 절에 뭐라고 말씀하시? 일어나서 직가라고 하는 거리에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섯 사람 사울이라는 사람을 찾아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다. 사울은 지금 눈먼 김에 기도하고 있어요. 금식하며 기도하고 있어요. 우리도 앞이 캄캄한 김에 기도하는 거예요. 넘어진 김에 기도하는 겁니다. 무너진 김에 기도하는 거예요. 할 수 없어요. 왜요? 그게 답이니까요. 어차피 여기서 눈을 뜨려고 해도 안 떠요. 뭐가 보입니까? 여러분 계획이 잘 안 됐어요. 계획대로 일이 안 풀려. 몸이 뜻대로 잘 안 움직여져. 그럼 눈 뜨면 뭐가 보여요? 여러분 내가 문제를 푸는데 모르는 문제가 나왔어요. 두 눈 부릅뜨고 한 일 분 쳐다보면 답이 보입니까? 안 보여요. 나는 모르는 거라고 지금. 그럴 거면 차라리 눈을 감고 기도하는 게 낫습니다. 사울은 기도하고 있죠. 자, 그래서 그 기도하는 중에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와서 안수해 준다는 걸 알려줬어요, 하나님께서. 그럼 이제 아나니아는 가야죠. 자, 가야 되는데 십삼 절에 아나니아가 뭐라고 대답하냐? 주여, 이 사람에 대하여 내가 여러 사람들에게 들었사온즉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다 하더니, 아니 성도들에게 많은 해를 끼쳤는 사람이라고 들었습니다. 여기서도 십사 절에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할 권한을 대제사장들에게서 받았나이다. 여기서도 사람들 잡아간다고 들었습니다. 지금 아나니아가 들은 게 있잖아요. 알고 있는 지식이 있고 정보가 있어요. 근데 지금 하나님께서 다른 얘기를 하니까 뭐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들은 바에 의하면 그렇지 않습니다. 이거 괜찮습니까? 라고 질문하고 확인을 합니다. 자, 그랬더니 십오 절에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놀랍지 않습니까? 내가 여태까지 들은 건 실제로 이 사람이 한 일은 다 잡아가는 거였어요. 성도들을. 지금도 잡으러 왔다고 알고 있어요. 근데 갑자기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아나니아야, 사울한테 가서 기도해줘. 왜요? 그 저기 다 할 일이 있어. 아니 그 사람 잡으러 간다는데요. 아니야. 오히려 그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나의 택한 그릇이야. 완전히 상반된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여기는 잡아 죽인다고 그러고 있고 이쪽은 오히려 복음을 전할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아나니아가 자기 생각을 고집합니까? 아니요. 자기의 지식을 믿어요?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그래서 놀랍지 않습니까? 게다가 십육 절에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사울이 앞으로 어떤 일을 하게 될지 내가 보여줄 거라는 거예요. 너가 알고 있는 거, 너가 상상하는 거 말고, 사울이 알고 있는 거 말고 내가 직접 사울한테 보여주겠다는 거예요. 예. 오늘 내가 누구인지, 내가 앞으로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는 하나님이 내게 직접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내가 어떻게 추측할 수 있어요? 내가 갖고 있는 지식이? 아, 지금 나라는 사람이 성격을 검사해 보니까, 뭐 능력치를 체크해 보니까, 지난 삶의, 삶의 여정들을 뒤돌아보니까 이런 사람 같아, 같아 보이십니까? 앞으로 이렇게 살면 될 것 같습니까? 시대가 이렇다니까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아니요. 모릅니다, 우리는. 그래서 내가 하나님이 사울에게 보여주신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이 나에게 보여주셔야 돼요. 나는 하나님의 택한 그릇이고, 그래서 하나님이 나에게 알려주셔야 돼요. 너는 이런 그릇이다. 내가 널 이때 쓸 거다라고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 그때까지 우리는 어떻게 된다고요? 두 눈 감고 기도하든가, 알고 있는 게 있으면 이게 맞는지 물어보든가 밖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사울은 완전히 반대를 걸어가고 있었기 때문에 두 눈 감고 금식하며 기도하고 있고요. 아나니아는 알던 정보가 있으니까 이게 맞는지 확인을 했던 겁니다. 자, 그래서 십칠 절에 아나니아가 가요. 순종합니다. 안수합니다. 자, 안수하면서 뭐라고 사울을 부르냐? 형제 사울아. 언제 봤다고? 이 친한 문제가 아니라 지금 이거 형제란 얘기는 뭐란 뜻이에요? 교인이란 얘기예요. 이 당시에 형제는 이 당시에 예수 믿기로 결정한 사람들이 세례받고 교회의 일원으로 등록을 하면 형제 자매라고 불렀어요. 근데 지금 잡으러 다니고 있는 사람한테 오자마자 안수기도 하면서 하는 첫 마디가 형제 사울아예요. 형제 사울아. 아나니아는 여전히 자기 생각을 고집하지 않아요. 자기에 대한 확신을 갖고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사울을 뭐라고 얘기했어요? 택한 나의 그릇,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할 사람. 그러니까 이 사람 누구예요? 형제예요. 그래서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은 원수인데 <laughs> 아, 분명히 어제까지 원수가 맞는데 오늘은 형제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진짜로 형제라고 불러줘요. 아직 사울이 말 한마디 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세례받지도 않았고요. 교회에 입교하지도 않았고요. 사람들한테 검증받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형제라고 불러요.
그죠? 아나니아 얼마나 하나님을 믿고 순종했어요. 자기 생각을 꺾고, 자기 고집을 꺾고, 자기의 지식을 내려놓고, 분위기에 휘말리지 않고 하나님 말씀만 붙들고 살아요. 자, 그래야 되는 거예요. 오늘 성령 충만한 사람은 이렇게 살고 있는 거고요. 이제 바울이 안수기도 받고 성령 충만을 받은 다음에 바울도 그렇게 살게 되는 거죠. 그동안 내가 알고 있었던 지식들을 다 배설물로 여긴다 그랬었어요. 그동안 내가 갖고 있던 모든 뛰어난 것들, 뛰어난 학력, 뛰어난 집안, 뛰어난 경력들 다 버린다 그랬어요. 의지하지 않겠다 그랬었어요. 이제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 말씀 우리가 이렇게만 받는다면 세상이 우리에게 학력을 요구하고 외모를 요구하고 실력을 요구할 때 우리가 거기에 휘말리지 않을 수 있어요. 오늘 하나님이 나를 택하신 대로, 오늘 내게 가라 하시는 대로 순종하며 가면 돼요. 여러분, 할 거 하고 하지 말라는 거 안 하면 하나님이 알아서 이루십니다. 아나니아를 통해서도 사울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일을 이루신다고요. 내가 정합니까? 아, 나는 성적 보니까, 나는 외모를 보니까, 나는 집안을 보니까, 아, 지금 시대에 흘러가는 분위기를 보니까 나는 이런 사람이고 나는 이런 인생을 살 것 같아. 또는 분명한 계획과 목표와 의지가 있어가지고 열정이 있어가지고 난 이런 거 하고 싶어, 사고 싶고 난 이런 사람이 될 거야 라고 하고 있습니까? 전부 다 틀렸습니다. 오늘 우리가 성령 충만을 기도하려고 그래요. 하나님 오셔서 내 생각이 나를 주장하지 않도록, 하나님의 뜻과 내가 하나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마음과 내 마음이 하나가 될 수 있도록 옆에서 도와주십시오. 옆에서 가르쳐 주십시오. 성령님, 내가 누군지, 내가 무슨 일을 해야 될지, 어디로 가야 될지를 말씀해 주십시오. 자, 그렇게 안수기도 하고 성령 충만을 받으니까 십팔 절에 사울이 비늘이 눈에서 떨어지면서 다시 보게 되고 세례받고 음식 먹고 강건해져요. 회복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겉으로 볼 땐 똑같은 사람인데 삼 일 만에 진짜 부활하신 예수님처럼 새 사람이 되었죠. 오늘 우리는요, 세 시간 만에, 삼 분 만에, 또는 삼 초 만에 새 사람 될 수 있죠. 하나님 내게 빛을 비춰주시면, 내게 말씀해 주시면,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부어주셔서 도와주시고 가르쳐주시고 인도해 주시면 나는 가던 길에서 돌이킬 수 있죠. 내가 알던 나를 버리고 하나님 말씀하시는 나, 너 그런 사람이야, 아멘 하고 받을 수 있죠. 너 그 길 가지 말고 이쪽 길로 가, 아멘 하고 순종할 수 있죠. 그러면 나는 그 순간에 다른 인생이 되는 겁니다. 사울이 바울 되듯이.
오늘 한번 보세요. 성령 충만했던 아나니아가 얼마나 하나님과 자연스러운 대화, 기도를 통해서 자기 생각을 얼마나 쉽게 내려놓고 얼마나 철저히 순종하고 그 말과 행동 하나하나가 얼마나 완벽하게 변했는지. 아나니아 입장에서 자기가 알던 사람 중에도 사울 때문에 잡혀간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도 그를 원수라고 생각하지도 않아요. 미워하지도 않아요. 형제라 부르고 안수기도 해줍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해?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셔서 그는 나의 택한 그릇이다. 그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 내가 그에게 알려주겠다. 그 말 한마디 듣고 바뀐 거잖아요. 오늘 우리도 뭐 많은 구구절절 설명 필요 없잖아요. 하나님께서 오늘 내게 말씀하시면 내가 널 창조했다. 내가 너를 계획이 있다. 내가 너에게 기름 부은다. 너를 왕노릇하는 존귀한 인생 만들어주겠다. 너를 제사장 삼아주겠다. 너의 인생 가운데 정말 승리하는 인생, 평화로운 인생, 번성하는 인생 되게 하겠다. 나의 증인으로서 살게 해주겠다. 그리고 네가 앞으로 어떤 일을 겪어야 되고 어떤 훈련을 받아야 되고 어떤 고난을 겪어야 되며 어떤 복을 누릴지 내가 다 너에게 보여줄게. 오늘 우리는 그거 보고 듣고 순종하면 됩니다. 오늘 우리가 다른 거 있겠습니까? 이 한 주 시작합니다. 혹시 이 한 주를 나의 열심과 열정으로 살아가려 하셨습니까? 나의 철저한 계획으로 살아가려 하셨습니까? 멈추십시오. 이 시간 차라리 눈을 감고 기도합시다. 하나님, 이 계획이 맞습니까? 이렇게 사는 게 맞겠습니까? 가르쳐 주십시오. 내가 알고 있는 것과 다릅니다. 내가 알고 있는 대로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아나니아처럼 물어보고 확인하고 순종하십시오. 오늘 나를 지으신 분은 하나님이시고 나를 택한 분도 하나님이시고 나를 쓰실 분도 하나님이세요. 그분께 맡기십시오. 이거 하고 싶은 게 있으세요? 제발 내려놓으십시오. 교만한 나의 생각과 고집이 있습니까? 계획이 있습니까? 내려놓으십시오. 꺾이지 않는 습관, 꺾이지 않는 나의 의지들이 있습니까? 고집이 있고 떼를 부리십니까? 제발 좀 내려놓으십시오. 내 성질이 주체가 안 됩니까? 내 감정이 통제가 안 됩니까? 내려놓으십시오. 그렇게 하겠다고 이 시간 기도하고 구하, 도움을 구하십시오. 성령 충만함으로 힘을 입어서 우리는 변할 수 있습니다. 그래야 제대로 하나님이 이끌어가는 길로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길로 사울은 변해서 어떻게 됩니까? 이제 교회의 일원이 되고 사도가 되고 대제사장들과 유대인들한테는 배신자가 되어서 <laughs> 역으로 그쪽에게 쫓겨다니고 도망다니는 인생이 돼요. 백팔십 도 바뀌었죠. 오늘 지난 한 주와 똑같은 인생이 펼쳐질 수도 있고요. 지난 한 주와 완전히 달라지는 인생을 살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는 모르기에 기도하려 합니다. 혼자서 할 수 없기에 성령의 도움을 구하려 합니다. 성령 충만을 구하시고요. 나의 알고 있는 것들, 지식들, 경험들 의지하지 않도록, 계획이 앞서지 않도록, 내 의지가 앞서지 않도록, 내 감정에 앞서지 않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하고요. 그래서 하나님, 나를 택하시고 나를 지으셨고 나에게 어떻게 쓰실지를, 어떤 일을 겪게 할지를 보여주십시오. 이 한 주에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또 말씀해 주시고 가르쳐 주십시오. 그리고 그렇게 기도하려 합니다. 오늘 그렇게 오셔서 직접 나에게 모든 것들을 가르쳐주고 도와주실 성령님 충만하도록 이 시간 간구하고요. 우리 여러 각자의 기도 제목들과 중보의 제목들을 놓고 기도하려 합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는 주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는 많은 기도의 제목들, 여러 중보의 제목들, 영혼 구원을 위해, 가정을 위해, 배우자, 부모, 형제, 자녀를 위해, 일터와 사업장, 또 교회와 나라, 민족을 위해 기도하려 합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는 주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